여러분, 여기 옆에 7이라는 숫자가 혹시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관내에 있는 고등학교 수입니다. 동작구의 경우 학생 수에 비해 학교 수가 적어 과밀학급이고 근처 관악구로 고등학교를 배정받는 경우가 있어 타구로 이사를 가는 학부모 또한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노량진과 사당동을 사이로 둔 흑석동에 새로운 고등학교가 개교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27년 동안 주민들의 큰 문제가 흑석동에 고등학교가 없는 것이었는데요. 지난 1997년 중대부고가 강남구로 이전한 후 흑석동에 거주하는 학생들은 과밀학급, 원거리 학교 통학 등의 불편함을 겪어왔습니다.
흑석동에 고등학교가 없다 보니까 일찍 일어나는 선배들을 많이 봤어가지고 그 부분들이 많이 힘들 것 같기도 하고, 갈 때도 거리가 길다 보니까 훨씬 일찍 일어나야 되고 버스도 타야 되고 대중교통도 많이 이용을 하게 되는데 그때 출근 시간이랑 겹치다 보니까.
여기는 2026년 개교하는 흑석고등학교 부지입니다. 이곳은 지난 18일부터 조성공사에 들어갔는데요. 신설학교 부지 13,087제곱미터의 공사를 진행해 오는 7월까지 조성공사를 마무리한 뒤 건물 착공에 들어가 특수학급 3학급을 포함해 24개에서 27개 학급의 규모로 2026년 3월 개교할 예정입니다.
일단 고등학교가 생기다 보면은 통학 거리도 줄어들고 그만큼 더 잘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체력도 더 보충할 수 있을 것 같고, 가깝다 보니까 부모님들도 훨씬 안전을 좀 생각해 주셔가지고 걱정도 좀 더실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좀 편리할 것 같기도 하고.
27년이라는 시간 동안 주민들의 오랜 염원이었던 흑석고가 신설을 위한 첫 삽을 떴습니다. 동작구는 개교에 차질이 없도록 행정력을 집중해 대한민국 대표 교육도시로 앞장서겠습니다.